평가지표 44. 급여 제공 결과 평가. 첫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급여 제공 직원은 주 1회 이상 수급자 상태 변화를 충실하게 기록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상태 변화 기록 메뉴를 주 1회 이상 등록하세요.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. 두 번째 평가 기준으로 장기요양, 급여 제공, 기록지를 월 1회 이상 수급자, 보호자에게 제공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급여 제공 기록지 메뉴에서 자동 작성된 장기요양, 급여 제공 기록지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. 보호자가 모노케어에 로그인해서 장기요양, 급여 제공 기록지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. 세 번째 평가 기준으로 개별 급여 제공 계획에 따른 급여 제공 결과를 연 1회 이상 정기적으로 평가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급여 제공 결과 평가 메뉴를 연 1회 이상 등록하세요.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. 네 번째 평가 기준으로 급여 제공 결과 평가를 반영하여 개별 급여 제공 계획을 30일 이내에 재작성함 이라고 하는 평가 기준은 기록 및 전산 확인을 통해 평가합니다. 기록 확인을 충족하기 위한 요건으로는 수립 변경 사유를 급여 제공 결과 평가를 반영으로 한 급여 제공 계획을 30일 이내에 등록하세요. 전산 확인은 기관에서 준비할 사항이 없습니다. 이상으로 평가지표 44 급여 제공 결과 평가에 대한 해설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